아, 제 썰매의 정체를 알려달라고요? 배도 채웠으니 편히 가렴. 요렇게. 아, 호두 음성에 운근이랑 신학이 추가됐어요. 진짜? 나오나 보다. 진짜? 음성 추가됐어. 그러네?
연극톤의 추측안은 꼭 한번 들어봐야 한다니까.
운근 나오나 보다. 이렇게 여기 만들어준 거 보면은 나오나 봐요. 신학은 누구야?
그녀는 참 재밌는 사람이야. 그녀처럼 속상에 물들지 않은 듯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?
신학은 약간 이제 선인 같은 사람인가 봐요. 운근이랑 신학은 호두에만 추가된 거야?
<laughs>
봐보자 한번. 호감도 사 레벨 달성하면 아야토에 대해 들을 수가 있네요. 보통 저 대사에 있는 거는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
성격이 사납다고 해요.
신학 사납대.
성질을 억누르지 못하면 쉽게 주변을 파괴한다더라고요.
<laughs> 신학은 좀 사납다는데? 왜 이렇게 말이 갈려? 호두는 신학을 약간 신성 같다고 얘기하는데?
그녀는 참 재밌는 사람이야.
왜 이렇게 평가가 엇갈려? 다음에 각청. 각청은 신학은 없고 운근에 대해 있네요.
괜찮아질 거야. 그에 관한 이...
호두는 독특하니까 호두가 재밌다고 하면 범상치 않을 것 같다고. 사유다관 앞에 사람들이 몰려있다면 공연을 하고 있다. 그러니까 인기가 많나봐요. 리월의 바바라라고. 운근은 그냥 연극을 한다는 정도만 나오지 뭐 특별한 얘기는 없어요.
신학 씨가 날 보는 눈이 좀 험악한 것 같아서 쉽게 말을 못 걸겠어.
신학이 좀 사납나봐. <laughs> 약간 이제 까칠한 것 같아요, 되게. 근데 반대로 호두만큼은 그런 평가가 아니야. 얘가 오히려 더 제대로 보는 거 아니야? 얘가 은근히 인사이트가 있는 캐릭터야. 죽음을 가까이 하기 때문에.
면 그녀처럼 촉수 사람이 될 수 있을까?
아, 맞네. 맞네. 무서운 누나 맞겠다.
<laughs>
얘가 재밌다고 하는 건 무서운 누나 맞아요.
강릉은 정말 재밌어.
그지? 또 있나요, 대사? 아, 얘 아직 안 나온 거야, 대사? 곧 나오나 보다, 스토리. 요거. 호두 잠겨있어요. 첫 번째, 운근. 얘는 리월의 연극 배우입니다. 요 정도밖에 정보가 없어요. 컷신에서 요건 나오긴 했어요. 두 번째가 신학. 무서운 누나? 무서운 누나라고밖에 평가가 없어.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. 이거 오피셜 정보만 따지는 거예요. 세 번째는 이제 야에미코. 이렇게 세 개 정도네. 호두왈 약간 신성 같다. 맞다, 아야토도 나올 수 있겠구나. 얘도 이제 대사에 있는 거 보면은 얘도 나올 가능성이 있긴 해. 요요는 근데 이나즈마 캐릭터는 아니지 않나요? 아, 리월이에요? 요요는 어디서 정보가 나왔어요? 어디서 봤는지는 기억이 안 남. 대충 사유랑 좀 비슷하게 생긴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. 요요는 이 오피셜로 떴었다고? 일러스트가? 그러니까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, 요요. 나도. 요요 공식 일러스트 한번 봐보죠, 그러면. 이거 언제 나온 거야? 할로윈 그 일러인가봐요? 나 왜 이거 못 봤냐? 아, 페이몬이 그 페이몬이 아니잖아, 이거. 짜비몬이네.
이봐 너.
<laughs> 아, 이거네. 내 기억이 맞네. 약간 사유 닮은 느낌이었어. 치치과인가봐. 그 밖에도 뭐 여러가지 캐릭터 떡밥이 있긴 한데 뭐 쿠키시노부라든지 요런 애들은 사실 정보가 되게 제한적이라서 일단 요 정도일 것 같아요. 사성 힐러 느낌이라고? 클랩 빼고 다 힐러 라인이야 그럼? 오늘도 원신 유치원은 점점 가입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. 채널.
그녀는 참 재밌는 사람이야. <laughs>